아, 가장 좋아해. 고동마다 이가 아파요.
혜연이 어디 가고 싶다고?
서구 할머니.
서구 할머니 집?
응.
그러면?
나구 할머니.
남구 할머니 집 갈까?
응.
남구 할머니 보고 싶어?
응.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안녕하세요. 까닥게 해줘. 아, 힘들어.
윤시야, 아빠가 만들어준 볶음밥 어때? 된장국이랑 맛있어? 윤시 맛있어, 맛없어?
엄마 럽
뭐라고?
아, 맛없어, 칸.
살짝.
케첩 뿌려 뿌려.
아빠, 혜연이가 보라게 이렇게 돼?
케첩 줄까?
어.
한 입 먹어. 거기 케첩 묻어있네.
살짝 뿌려주세요.
알았어, 뿌려줄게.
그죠? 안 보여요. 혜연이가 뿌릴게.
아, 혜연이랑 같이 하자 그래. 엄마 앞에 뿌려주세요. 혜연이랑 같이 뿌려.
윤시 뿌려 뿌려 할까요?
혜연이랑 같이 뿌려 뿌려 해요.
자, 혜연이가 같이 뿌려 뿌려 해보자. 이렇게. 자, 됐다. 많아 많아, 그만. 여기 다 묻혀놨어. 응. 왜? 먹어, 혜연이.
아.
아니, 혜원이 거야, 이거는. 먹어.
아, 아.
아, 혜원이 먹어요. 이건 혜원이 거지요. 자, 비벼 비벼 해서 먹어.
비벼, 비벼.
응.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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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어?
내일 쉬어, 내일. 혜원이 잘 먹네. 왜?
잘 먹네 같이.
그 뭐야, 손 닦으라고? 알아서 닦아줄게, 엄마.
시가락을 맘마.
자, 닦아줄게. 이미 만신창이다, 윤시야. 그냥 먹어라 좀, 알았지?
어린이집 갑시다. 혜연이 오늘 잘 잤어요?
응.
기분 좋아요?
응.
뭐 먹고 했어요?
네,
맛있어, 말랑카우?
어.
얼른 가자, 우리도.
응.
어린이집 가자! 화이팅!
그지.
<laughs> 하트.
그지.
아빠 사랑해요.
사랑해요.
훈아, 어린이집 잘 갔다 와.
맛있게 먹고
옴뇸뇸뇸뇸.
대박.
아,
아빠가 아이스크림 먹었는데 엄마가 먹어.
<laughs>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어, 연시야. 맛있어.
맛있다. 매콤해. 알았다, 알았다. 물 주고 있으란다. 뭉치 엄마 너무 맛있다.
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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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 이게 뭐야? 제 자꾸 이중이야. 제 자꾸 이중이야. 제 자꾸 이중이야. 제 어디 있니? 아, 쟤 안 돌리나 봐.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요.
추워?
너무
엄마랑 방에 갈까?
싫어.
그럼.
여기 시계 안아줘.
안아줄까?
안아줘.
알았어. 아, 따뜻해. 아, 예쁘다.
이제 안 추워, 시원해.
아, 시원해?
어.
자.
나는 그래, 우고 시소, 이수, 이수, 모두도 고마드리고, 달리서 없지. 나는 초콜릿, 인, 너무 시소, 이수, 이수. 나는.
나는 초포투로 뭐뭐 시소 미소 이소
괴물 그리고 있어요?
개머리다. Hello. 뭐 샀지?
무서워요.
이제 괴물 사라졌다.
사라졌어? 고마워, 윤씨야.
이거 버튼을 눌러면 돼.
버튼 누르면 지워져?
버튼 누르면 괴물이 없어도 돼. 마법사 노래, 마법사 노래, 마법사 노래.
마법사 노래야.
뿌이.
뿌이.
하트.
하트.
사랑해요. <laughs> 사랑해요.
사랑해요.
짜잔.
뿌이.
뿌이.
안
안 할래 이제?
할 거예요.
해봐, 뿌이 한 번만 해봐.
안 할 거예요.
안 할 거야?
어. 안녕.
예은이 왔다.
안녕.
예은이 왔다.
왜 언니 오지마, 저리 가.
예은이 왜 저리 가라고 하는데?
어, 지우.
지우도 왔어?
핑크색 지우.
핑크색 지우야?
예쁜 지우.
지우 예뻐?
예쁜 지우. 예쁜 지우야.
형 안녕하네.
안녕. 이거 봐. 예은이 아빠야. 안 하면 안 돼.
자, 이거 들고 있어, 자. 밥 먹고 먹자.
1초.
동그라미 초코야, 동그라미 초코. 밥 다 먹으면 아빠 뜯어준다. 자, 두 숟갈 더 먹고 뜯어줄게, 자.
아니, 들름지 말라고, 똥년씨.
안 돼, 그러면. 지켰다. 뜯었다, 뜯었다. 자. 자, 두 숟갈 더 먹으면 준다. 냄새 맡아보고.
자, 한 숟갈만 더 먹자.
<laughs>
진짜 아빠 한 숟갈만 더 줄게. 아, 파 봐라, 파라. 이런 거 빼낸다니까.
아, 진짜 대단하다, 진짜.
파 다졌는데 파가 또 있구나, 혜연아.
아, 윤씨도 초코칩, 아. 아, 음.
혜연아, 자나?
근데 무서워. 꿈을 꿨는데 무서워.
꿈을 꿨는데 무서웠어?
괴물이 나와서 갑자기 많이 많이 괴물이 나오고.
혜연! <laughs> 혜연아!
할머니 왔어요. 아이고, 우리 공주 할머니 왔어요.
아빠 아니 할머니가 왔어.
아이고 세상에. 아, 아빠가 안 오고 할머니가 왔지.
자전거 타고 갈까, 공주?
아유, 밀어줄까?
이어주세요.
자, 우리 공주 밀어주겠습니다. 슝. 이거,
저쪽으로 가자.
그래, 저쪽으로 가자. 에이씨. 따라라랑 다리 올리고. 또 따라라라랑.
어머니 작은 거, 어머니 작은 거요 봐.
엄마 작은 거, 윤씨는 큰 거야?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깨물어서 먹어야지.
응.
깨물어서 먹어야.
알았어, 깨물어서 먹을게. 응.
깨물어서 먹어.
깨물었어. 응. 응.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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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아 먹어.
알았어.
아,
응, 뽀뽀할까? 아!
사진 찍어 놀았다.
아, 사진 찍었어, 이제? 자, 찍어봐. 찰칵찰칵해.
찰칵. 저는 찰칵찰칵.
역시 기저귀 오줌 안 샀다.
응.
찰칵.
어린이집에서 제가 온 거는 오줌 안 샀는데 밑에서 물장난
김치.
김치.
해갖고.
간다.
간다.
시원히 좀 깔아줘라. 내가 잘라줄 텐데. 숟가락으로 잘라가지고 숟가락 줄 텐데.
자, 이렇게 받쳐서 먹어.
아,
다 흘린다, 윤시야. 엄마가 주면 안 될까?
언제요?
안 된단다. 지금 먹어야겠단다.
이거 먹어.
어, 혜연이 잘 먹네. 냠냠냠.
맛있죠?
너무 맛있다.
역시 혜연이가 최고야.
역시 혜연이가 최고야.
역시 혜연이가 최고. 혜연이 침.
혜연이 침이야?
내가 닦아. 혜연이 옷이요 닦아. 와.
아야.
이제 안 아파.
너무 아파요.
꼭 주사 맞아도.
예. 요 집에요.
혜연씨 맛있나?
이거는 그런 코다리 있어.
콜라 집에서 칼 한다 하나.
아, 다 코다리 그 있잖아.
지금 2시간 넘게 잤는데 깨야 되지 않을까? 똥시야. 똥시야.
상어 많다.
상어들이 작은 은빛 물고기 떼 주변을
상어.
잘 잤어요.
물고기로 굶주린 배를 채우지 못하면 상어들은 해안 근.
엄청 크지, 연시야.
엄청 크다.
하지만 전 세계인들을 공포로 몰아넣는 단 하나의 상어는 바로.
자, 가자.
저리가 다. 다리가 다.
<laughs> 현아, 우리가 비켜가야지.
안 돼.
자,
오늘은 정말 너르르르르.
슈. 아니, 여기 연시야 너무 높아.
저기,
여기도 너무 높아.
여기,
여기.
저 여기,
연시야, 여기 말고 딴 데 가자.
난데.
어머, 무서워. 이봐, 계단도 이만큼이나 높아.
내가,
내려가보자, 다시 조심히. 자, 조심. 자, 한 발 더. 조심.
제가
차갑지? 조심, 조심. 자, 다 됐다.
잘했다. 초코강 가고 싶어요.
어디?
초코강 가고 싶어요.
가보자.
좋아.
응, 가봐요, 언니.
초코강 놀이 해요. 위험해.
모래 만져, 공주.
아, 물이 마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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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디다. 땅을 후회하라요. 나가말래, 나가래, 예쁘샤 땅을 좋아해요. 너무 좋아요.
엄마도 해볼래?
엄마는 안 해볼래. 엄마는 손 더러워지는 거 싫은데.
혜연이도 좋아하는데?
혜연이는 좋아해?
어, 혜연이는 좋아해. 어.
엄마가 해줄게, 그거는.
왜? 키지 못하죠.
엄마가 닦아줄게.
어, 고마워.
응, 엄마가 닦아줄 테니까 신경 쓰지 말고 해.
땅을 파와요. 파와요. 땅을 파와. 어디로 볼까?
이제 여기 팔 거야? <laughs> 아, 손 다 더러워졌어요, 윤씨.
할까? 실실 잘하네.
수습 잘하고 있어?
안 돼. 아니야.
아, 여기 하나 풀이 있구나. 있었는데 안 보이네.
여기 있어.
거기 있죠?
여기.
혜원이 뭐 하고 있는 거야?
저거가 뿌리고 있어.
막 뿌리고 있어?
어. 너무, 너무 파랑해서.
바람이 불지. 아니, 시원하지 엄청.
시원하지.
혜원아, 다리 안 아파?
어.
다리 아플 텐데 지금 5분 넘게 그러고 있잖아. 10분째 이러고 있는 것 같은데?
그냥 뿌리고 있어.
높아지는 것 같은데? 어, 혜원아! 할비 왔어. 할비야 해. <laughs>
랩이다!
아니, 아빠 저기 지금 공사 중이라서 안 되더라고. 신났다. 지금 막 쌓고 있다.
안 치고 있어. 그냥 뿌리고 있어.
그러면
모래 섬 쌌나?
아니, 뿌리고 있대 계속.
나라라라. 머리, 씻을 거예요. 태연이 씻을 거예요.
아니, 혜원아, 자 봐봐. 물이 안 나와.
안 나와.
고장났어.
고생났죠?
응, 고장나서 못 씻어.
어리적, 어리적.
우리도 자전거 탈까?
어,
자전거 타러 가자. 엄마 손잡고. 손잡고 가자.
좋아요.
가자, 가자, 영차.
형, 차!
혜원아, 저도 가면 저 떨어져, 저게.
안 된다.
혜원아, 너무 저게 안, 혜원이는 혜원이 자전거 타자.
가고 싶어요. 가고 싶어요. 가고 싶어요.
<laughs> 아니, 아빠 이거 떨어져서 안 돼, 위험해서. 아니, 위험해서 안 될 것 같은데?
아니야, 그냥.
이야, 재밌다. 어? 예.
나도요.
예, 재밌다.
강을 아리 말아요.
자전거 타고. 이야.
도와줄 거요.
자, 혜원이 자전거 타는 모습을 지금 찍고 있어요. 우리 혜원이 재밌어.
<laughs> 연씨 뿌이 해줘야지.
고기 들고. 우리 뿌이, 뿌이.
뿌이. 약간 굳은 것 같은데?
어?
약간 무서운 것 같은데?
아니, 얼굴 무섭나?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안 무서워, 무서운 게 아니다. 이야, 할아버지 타고 혜원이도 탔다. 이야, 재밌다.
혜원이 안녕.
할아버지 탔고 혜원이도 탔다. 이야, 이야,
키키키키 달라요. 바다 파도 올라요.
이야, 이야, 재밌다.
엄마 동난다. 자전거.
안녕.
안녕.
와.
할아버지 오늘 걷기 웃는 거 아이가? 혜원아, 같이만 타줘야지. 아이고, 잘한다.
엄마 손잡아야 하는데.
자, 연씨 엄마 손잡고 가자.
좋아.
앞에 타자, 현이. 엄마 탈 수 있겠나?
내가 뒤에 탈게. 너가 앞에 타라.
아빠 일로 온나? 짜잔!
혜원아!
연씨야. 연씨야, 신나요? 해.
뭐야, 이러나.
와.
이야!
오, 생각보다 빠른데? <laughs> 무서워.
오, 오, 베개 바로 밑에 봐라, 땅 봐라.
연씨 어때?
와, 혜원은 처음 탔잖니?
어때?
어? 우와.
신기하지?
이야.
예. 저 밑에 안 봐, 혜원아.
이야, 높다.
우와.
이야.
좋아?
응.
응, 좋지?
좋아.
그렇겠지.
<laughs>
윤씨야, 뿌이 해.
뿌이.
뿌이. 아이, 잘한다.
<laughs>
뿌이.
이야.
현아, 높지?
어우, 무서워.
높지.
현이 안 무서워?
어, 좋아.
좋아?
여기 좋아.
좋아. <laughs>
우와.
여기도 좋아.
여기도
여기도 좋아.
여기도 어.
좋아.
여기 밑에도 좋아.
아.
아니, 저쪽에.
이야.
저쪽에 좋아.
어.
아.
케이블 재밌다.
케이블카 재밌어?
재밌지?
재밌다면 세계식이 어떤 거 가야지?
난 최고예요 해줘.
혜원이 최고죠?
최고!
할아버지 태워줘서 고마워요. 예.
되어서 시간.
이야.
비행기가 날아가다.
이야, 그래.
이야. 도착.
오, 도착!
전망대 바로 올라갔지.
아, 비 많이 와, 윤시야. 여기 소원바위라네.
갈지도 몰랐다.
아, 비만 안 오면 구경하고 되게 좋겠는데, 맞지?
그래, 이 비가 왜 오냐고.
아, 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까 힘들게 타고.
앞에 탄대.
아니, 왜 내만 뒤에 타락하는데, 이 사람들이.
<laughs>
이야. <laughs> 어이구.
어우, 신난다.
어이구. 어이구.
현이 뿌이. 뿌이.
맛있게 받았다.
현아, 아, 마스크 벗어, 현아. 케이블카 좋아?
아니야.
그럼 케이블카.
캐비어. 캐비어.
이야.
다음에 또 타러 올까?
싫어요, 태거예요.
아, 그거 다음에 또 타러 올까?
탈 거예요.
네.
이야. 높다.
어.
너무사.
이야.
그래, 이 높은 산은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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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토끼, 애기 토끼 저 있다.
아기 토끼. 어, 자동차 아닌데? 이거 자동차 아니야.
그러면
자동차 아니야?
요거 케이블카야, 케이블카.
캐비어.
하늘을 나는 케이블카.
어, 또 하나씩 하나 온다.
저 또 온다. 이거 한번 이거.
그래, 하나씩 하나씩 오지.
오늘 엄청 높으죠? 그 애기 토끼 있어, 엄마 토끼 저 있다.
없죠.
있어.
없단다. 윤시야, 재밌었어? 갑시다.
이건 뭐하는 거야? 이쁘네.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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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어.
내 아이스크림 흔들흔들 하다가 떨어졌어요.
엄마 주워 줄까? 어, 이거 여기 있는 거 엄마 어떻게 주워? 아우, 아우, 자. 아, 진짜.
아마 고맙습니다.
음.
Hello.
연시야.
<laughs>
연시도 왔어?
아빠다.
아빠지?
아빠 얼른 타해.
아빠.
아빠 알았다.
알았어, 아빠는 듣게.
<laughs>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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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
높이 높이 높이. 아, 더 밀락하니까 형이 다리가 닿아가지고 높이 발가락이 닿는다.
건배! 건배!
아니, 칸초는 지가 골랐고 사탕이랑 나머지 우리 한잔 할 때 먹을 거.
나머지 네가 골랐나?
<laughs> 윤씨 맛있어? 엄마는 커피 먹지?
아빠는 현이의 초코장이막.
<laughs> 윤씨야.
가스 꺼졌어요.
꺼져도 돼. 꺼져도 돼. 꺼져도 돼.
고기가 얹어서 시장 갔는데 2달짜리 딸내미가 형님 집안에 머리 뜯어가지고
아, 이거 찍어봐야.
2달짜리 원래 머리 고기 계속 만지고 그 형님
오늘 우리 주방장 기름까지 드리고 소주잔 막걸리잔 컵 하나 갖고 오시게.
이거 먹으면 안 끓일까 할 거야.
소주잔.
까꿍.
넌 안주 뭐가 먹노?
난 과자도 있잖아.
엄마가 무서워요.
엄마 부서뜨렸어. 형도 가방 사줄까?
싫어요.
엄마 거 뺏어줄까? 엄마한테 뺏어줄까? 엄마한테 뺏어줄게.
엄마 주세요.
어머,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엄마가 맨날 그러는데 미안해요.
엄마 다시 주면 안 돼요?
혜연이 하고 줄게.
아니, 뭐 하는
이거 하고 준단다.
이쪽에 엄마.
안 오네?
자, 해봐.
안 오네?
이렇게 올려봐. 이렇게 해봐. 어. 아, 엄마 나오지?
이번에 아빠.
아빠.
이번에 할아버지.
현실을 사줘야겠다.
이번에 할아버지.
엄마.
아, 엄마 자.
할머니 해줘.
자, 할머니 해줄게, 자.
아빠.
꺼졌는가 보다.